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리하는 것에 대해 생각만 해도 복잡하고 하기 싫지요? 하지만 정리하는 것은 피할 수 없고 해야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정리정돈의 작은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어요. 그 팁은 간단한 일부터 시작하는 것이에요. 정리하는 것은 작은 스텝부터 시작해야 다음 스텝을 이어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이불을 접는 것, 신발장에 신발을 넣는 것, 그리고 읽은 책을 책장에 넣는 것 등을 하면 돼요. 또 한 가지는 작은 물건부터 정리하고 평소에 잘 안 쓰는 물건을 보관할 것인지 버릴 것인지 결정하세요. 이렇게 계속하면 집이 더 정돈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니우예요. 오늘 제가 분위기 방법을 이야기할 거예요. 네, 첫 번째 종류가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은 버리는 방법은 먼저 내용물을 비우고 깨끗이 헹궈야 해요. 다음은 뚜껑과 라벨은 꼭 떼서 버려야 해요. 그리고 더 편하게 버리기 위해 찌그러들어서 병을 만들어요. 두 번째 종류가 종이에요. 예를 들면 택배 박스예요. 택배 박스가 송장 스티커과 테이프를 떼서 박스만 버려요. 그리고 스티커과 테이프를 다 떼면 물이 젖지 않도록 깔끔하게 접어서 배출해요. 세 번째 종류가 음식물이에요. 예를 들면 동물뼈, 알 껍질, 그리고 과일 껍질이에요. 동물뼈과 달걀 껍질, 그리고 일반 과일 껍질은 일반 쓰레기로 버려요. 하지만 딱딱한 껍질, 예를 들면 수박 껍질은 버리기 전에 잘게 잘라서 버려야 해요.
저는 자정이에요. 나무 바닥에서 이렇게 소리를 들어봤어요? 들은 적이 있으면 빨리 수리해야 해요. 우선 틀과 나사 못을 준비해요. 그리고 수리의 위치를 찾아요.
마지막으로 수리의 위치에서 나사를 죄어요. 세 가지 방법만 있으면 바닥을 수리할 수 있어요.
네, 가루예요. 저는 바닥을 청소의 팁을 소개할 거예요. 우선 빗자루, 대걸레, 그리고 수레바퀴가 있어야 해요. 그리고 바닥 세제가 있으면 좋겠어요. 이것은 없어도 괜찮아요. 보통 여러분들은 바닥을 청소할 때 그냥 바닥을 쓸어서 걸레질하지요. 그런데 이 방법은 먼지가 아마 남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 방법은 먼저 바닥을 쓸어서 걸레질하고 다시 한번 쓸어요. 이 방법은 먼지가 다 없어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원입니다. 저는 화장실 청소하는 꿀팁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변기솔과 바닥솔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변기는 전용 변기 세정제를 사용해서 청소합니다. 보통 화장실 바닥을 청소할 때 바닥을 문지르기만 하지요? 하지만 이 방법은 얼룩을 남기고 화장실을 깨끗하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 방법은 먼저 바닥에 물을 가하고 표면에 붙은 먼지를 씻어냅니다. 화장실 세정제를 바닥에 붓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솔질하여 오염 물질을 제거합니다. 그런 다음 바닥에 물을 뿌려 화장실 세정액을 깨끗이 씻어냅니다. 이것만으로도 화장실 바닥이 확실히 깨끗해집니다.
네, 저는 그림입니다. 저는 수분기가 지른 때 쉽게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분해하기. 망과 단계를 본체로부터 분리합니다. 두 번째는 물 청소. 샤워기의 수압을 통해 큰 먼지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구석구석 끼어있는 먼지는 질소로 세제나 베이킹소다를 이용해 닦습니다. 세 번째는 물기 제거. 마른 수건을 이용해 물기를 제거한 후 그늘에 말립니다.